AI와 독감 확산을 우려해 경북 23개 시군이 해맞이 공식 행사를 취소했지만 개인적으로 찾은 사람들은 많았습니다. 국가적 염원을 품은 듯 유난히도 크고 밝은 태양이 솟아올랐습니다. 엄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정유년 첫 태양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이내 지평선 한가운데로 솟구칩니다. 2017년 새 아침이 열린 겁니다. 묵은 해의 회한과 과오를 씻어내기라도 하듯 유독 붉고 선명한 일출이었습니다. 상서로운 기운을 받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, 사찰이 마련한 떡국으로 속을 채우고 두 손 모아 새해 첫 기도도 올립니다. 첫 번째 소망은 역시나 건강입니다.
예, 올 한 해도 가족들 건강하고 모두 바라는 일 다 성취했으면 싶어서요.
어린 학생들도 부모를 따라 일출 명소를 찾았습니다.
가족끼리 막 해외여행 가고 신나게 놀았으면 좋은 거예요.
올해는 못 받았던 올백 맞게 해달라고 빌었어요.
개인적인 기도 제목 속 나라와 시국을 걱정하는 마음들이 많았습니다. 촛불 민심은 꺼지지 않았습니다.
이제 큰애가 원래 시험 치는데 그 시험 잘 되게 해달라 그리고 셋째가 원래 군에 가는데 좀 걱정 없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올 한 해 정치적으로 저 해처럼 밝게 모든 게 해결되었으면 얘가 큰 소망입니다.
MBC 뉴스 엄지원입니다.